구정 잘 보내셨나요? 저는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짜분할까봐 안 되겠어요. <laughs> 아, 갈비하고 전하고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좀 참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보카도, 이건 녹색살이더라고요. 한살림에서 나온 저희 어머니가 주셨어요. 그리고 무말랭이, 아, 무말랭이 도라지, 그 다음에 이거 계란 후라이, 양배추, 망고 이렇게 먹어볼게요. 재료는 양배추, 아보카도, 삶은 달걀, 양파, 브로콜리, 까망베르 치즈, 빵. 이거 머스타드인데 넣을지 안 넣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한번 음, 까망베르 이렇게 바르면서 여유가 있으면 한번 넣어볼게요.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. 막 아보카도가 떨어져서 몇 개 주워 먹었어요, 벌써. 어, 아보카도도 맛이 안 날까봐 사실 아보카도 넣지 말까 했는데 부드럽게 은은하게 잘 올려지는 것 같아요. 브로콜리가 집에 많아서 넣었는데 앞으로 제가 좀 다이어트 할 일이 좀 바짝 생겼거든요. 그래서 이제 브로콜리 이용해서 좀 많이 샌드위치가 반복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먼저 지겨우실 것 같은데 어, 브로콜리랑 아보카도 이용해서 많이 좀 먹어보도록 하고, 오늘 샌드위치 너무 맛있었어요. 저 얼른 이거 먹고 또 일하러 가볼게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여기 저기 외국인들 되게 많더라.
아유, 그래도 저기 뭐야. 거기 수업료는 싸다고 그랬지?
아우, 사립이니까요.
어,
지금 우리가 가려고 세 군데 학교 중에서 제일 비싼데.
응. 진짜? 일 년?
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어차피 필리핀에서 지금 이 지역에서 그 꽉 잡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중국계니까 중국계를 많이 알아두는 게 더 좋지 않겠느냐. 그리고 언어를 하나 더 배워서 중국어를 하는, 여기는 못하면은 진, 그 획득 안 되면은 안 되거든요.
응, 응. 그렇지.
중국어를 꼭 그렇게 하기, 하니까 또 중국 학생들도 많이 다니고.
음. 그러면 고등학교까지 연결이 돼 있는 거야, 연계가?
아니, 원래 학교 자체가 필리핀의 학교 그 학교 제도 자체가 초등학교 육 년, 중고등학교 육 년이에요.
응. 아, 음. 이렇게 이어지는구나. 그럼 거기서 다 나와야겠네?
응. 근데 예, 칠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있는 거죠.
음. 그렇게 되는구나.
네. 응? 어, 근데 여기는 호텔에서 우선, 그지? 체험도 하는 맘대로. 아, 아우, 따뜻해. 너무 좋다. 아, 이렇게 해서 좀 사진, 화- 이 조명발이 좀 봤는데? 기분 좀 좋은데? 안 이쁜 얼굴도 이쁘게. <laughs> 지금 보내본 거야? 어떻게 했나?
커피, 커피야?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어쨌는지.
나는 예전에 그게 오더라고. 한번 블로그 댓글로 그 저기 이쁘다 여기. 그래도.
저기 무슨 케이크.
음.